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어, 말씀이 구원에 이르는데 어떻게 효과를 발휘하는가입니다. 소요리 문답 또 대요리 문답 일부 내용이랑 해설 주신 걸 봤는데요. 이걸 토대로 음, 단순히 성경을 읽거나 듣는 게 어떻게 진짜 구원까지 이어지는지 그 과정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그냥 글자 읽는 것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말씀 자체에 어떤 마법 같은 힘이 있다기보다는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효과 있는 수단으로 사용하신다는 점이죠. 그래서 같은 말씀을 들어도 왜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까? 그 비밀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에 달려있는 겁니다. 뭐랄까, 씨앗이 아무리 좋아도 돌밭에 뿌리면 소용없잖아요. 성령님이 마음밭을 부드럽게 해주셔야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할이 정말 필수적이군요. 그 조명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대요리 문답 백오십오 항에 그 과정에 잘 나와 있다고 하셨는데 이 여정을 좀 더 음, 생생하게 따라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성령님은 말씀을 가지고 어, 정말 여러 단계로 우리를 이끄세요. 첫째로는 죄 때문에 어두워진 마음을 이렇게 확 밝혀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실체를 보게 만드시는 거죠.
아, 빛을 비추듯이요?
네, 그냥 지식을 더하는 게 아니라 이전엔 전혀 못 봤던 걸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그 말씀 앞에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 상태가 이렇구나 하는 걸 깨닫게 하세요. 이게 죄책을 드러내시는 단계고요. 대요리 문답 칠십육 문에서 말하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 있잖아요. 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죠. 자기 죄를 알고 슬퍼하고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빛이 비치니까 내 모습을 제대로 보고 그 결과로 회개로 이어지는 거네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뭔가요?
네, 자기 죄를 딱 깨닫고 나면 와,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는 깊은 겸손에 이르게 됩니다. 내가 뭘 잘해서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자기 의를 내려놓게 되고요.
아, 스스로는 방법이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제 아주 결정적인 전환이 일어나는데요. 성령님께서 그 사람을 자기 자신에게서 이렇게 끌어내세요. 그래서 유일한 소망이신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대요리문답 칠십삼 문에서 말하는 구원 얻는 믿음의 핵심이에요. 그리스도와 그분의 의를 받아들이고 전적으로 의지하게 만드는 것. 이것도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 하시는 일이죠.
와, 그러니까 회개하고 믿는 게 그냥 딱딱 끊어진 사건이 아니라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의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군요. 뭐랄까, 동전의 양면처럼요?
정확합니다. 예. 회개 없는 믿음, 또 믿음 없는 진정한 회개는 생각하기 어렵죠. 이 모든 게 성령님께서 말씀을 사용해서 이루시는 구원의 은혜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 더 있나요?
그럼요. 성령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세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또 그분의 뜻에 복종하도록 이끄시는 거죠. 이게 신앙고백서 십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성화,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신분만 딱 바뀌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삶 전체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이끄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다음에도 계속 성령님과 말씀이 우리 삶에 깊이 관여하시는 거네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도우시는 거죠?
네, 우리가 살면서 계속 죄의 유혹을 받잖아요. 또 우리 안에는 부패한 본성과 싸워야 하고요. 이때 성령님이 말씀을 통해 그런 유혹과 부패에 맞서 싸울 힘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이 기준이 되고 또 방패가 되어주는 거죠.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 우리를 은혜 안에서 계속 자라게 하시고 또 거룩함과 위로 가운데서 굳건히 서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결국 이 모든 단계가 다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인 거죠. 아, 정말 개혁신앙에서 이 성령님의 말씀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 고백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말씀이라는 게 그냥 책장에 꽂힌 글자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고 또 매일매일 성장시키는 살아 숨쉬는 도구라는 게 확 와닿네요. 자, 이 모든 것을 생각할 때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이 있다면 뭘까요?
네. 만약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이렇게 역동적으로 어, 우리의 구원과 성장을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지금 말씀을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냥 정보를 얻거나 뭐 종교적인 의무감으로 있는 것을 넘어서요. 매 순간 성령님의 조명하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아, 이 말씀이 정말 내 생각과 삶을 실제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기대를 품고 펼치고 있는지 한번 진지하게 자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